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말씀 앞에 부르시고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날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한 하늘 백성으로서의 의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 가운데에 우리의 낙심되고 무너지는 순간들이 있을지라도 임마누엘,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의 마음에 다시 품으며 그 십자가를 담대히 지고 승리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동행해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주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이 있습니다. 이 예물 주님께서 귀하게 받아 주시옵시고 이 예물을 드리는 그 마음들 위로하시고 또한 그 간절한 기도를 흠향하여 주셔서 주님 나라를 위한 주님의 아름다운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동행하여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고 25절 말씀은 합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또 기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예배 자리에 모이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귀한 그런 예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고 믿으며 살아가는데도 정작 삶의 흐름이 그 기대와는 달리 흔들리고 또 나의 계획이 어그러지는 순간을 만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주님 앞에 기도하며 또 세워온 그런 길이었는데 갑자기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내 인생이 내가 생각한 방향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우리에게 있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이 길을 잘 걸어온 건지 그렇게 쉽게 의심하며 흔들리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가장 깊이 일하시는 순간이 바로 이처럼 우리가 가장 혼란스러워하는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마태복음 1장 18절부터 25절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알고 있는 예수님의 탄생 사건이 기록된 그런 말씀이지만 사실 이 말씀은 우리 사람의 시선으로 유심히 이렇게 들여다보면 성탄의 어떠한 아름답고 기쁜 분위기로 그렇게 시작되지만은 않습니다. 이 말씀은 한 사람의 인생이 무너지는 장면으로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이 바로 요셉인데요. 요셉은 마리아와 약혼한 상태였고 이제 곧 가정을 이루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려 했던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마리아의 그 임신 소식은 그의 모든 계획을 단숨에 무너뜨려 버리죠. 그는 분명히 의로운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던 사람이었지만 지금 눈앞에 놓인 현실은 이해할 수 없는 혼란과 아픔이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오늘 말씀의 이 장면을 봤을 때 저는 이 요셉의 모습이 우리들의 신앙의 현실과도 너무나 닮아있지 않은지 그렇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뜻이 막상 내 삶에 들어오려고 할 때, 들어올 때 평안과 기쁨만이 가득했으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오히려 더 큰 흔들림과 더 큰 갈등을 겪게 되는 순간들이 우리들에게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나의 삶이 더 편해질 것이라고 생각하며 그렇게 바라지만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이 시작이 될 때 우리의 원래의 삶이 먼저 흔들릴 수 있음을 솔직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요셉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의 안정된 계획 위에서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깨어진 계획 위에서 나의 계획을 훨씬 뛰어넘어 어쩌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계획 가운데서 그 구원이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장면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역시 내가 느끼고 있는 지금의 혼란과 흔들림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분께서 더 깊은 계획과 실행 속에 있음을 깨닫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첫 부분에 마리아의 임신 소식을 접한 요셉의 내면을 다시 바라보면 그의 상황이 얼마나 깊은 갈등 속에 있었는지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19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남편 요셉은, 아멘. 오늘 말씀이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그가 살아오면서 자신의 어떤 감정이나 어떠한 체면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옳다고 여기는 길을 그가 지금까지 택하려 했기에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의로움이란 단순히 죄를 짓지 않는 상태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그 관계 안에서 바르게 서 있으려는 태도를 의로움이라 말을 합니다. 그렇기에 요셉은 지금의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최소한의 선을 지키려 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시면 이 의로움 속에서도 깊은 고통과 또 혼란이 함께 들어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요셉은 마리아의 그 임신 앞에서 분노보다 먼저 무너진 꿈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결혼을 준비하며 품었던 그의 미래, 또 가정을 이루고 함께 살아갈 그저 욕심 없고 평범한 삶의 그 그림이 한순간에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가 마리아에 대해서 가만히 끊고자 했다는 말씀은 단순히 조용히 헤어지겠다라는 뜻이 아니라 더 이상 자신의 인생을 그 약속 위에 걸 수 없다는 체념이 담긴 요셉의 슬픈 심정을 담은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지만 지금 이 현실 앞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았고 그래서 자신의 판단으로 이 상황을 정리하려 했던 것이죠. 이 장면은 신앙인의 가장 연약한 지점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드러나지 않을 때는 결국 자기 이해와 또 나의 경험 안에서 결론을 내려버리기가 너무나도 쉽습니다. 요셉은 율법과 양심 안에서 최선이라고 생각한 길을 택하려 했지만 그 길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만약 요셉이 그 판단대로 조용히 끊고자 했다라면, 행동했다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그 인간의 자그마한 판단 속에서 가려질 수도 있었던 것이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그저 내버려 두지 않으시죠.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인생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의 혼란과 침묵 속에서도 이미 일하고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의 이 모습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도전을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며 내리는 많은 결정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기다린 결과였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침묵을 견디지 못하고 또 하나님의 그 때를 기다리지 못하고 나 스스로 결론을 내려버린 것은 지금까지 아니었는지, 그런 우리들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렇기에 의로운 삶이란 실수하지 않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뜻 앞에서 온전히 멈출 줄 아는 삶이 바로 의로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요셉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고자 애쓰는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한 채 흔들릴 수 있지만, 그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다시 열려져서 나의 판단과 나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계획의 그 아름다운 열매를 기다리는 믿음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요셉이 자신의 판단 안에서 모든 것을 정리하려 하던 바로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그의 인생에 개입을 하십니다. 우리 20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20절 말씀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아멘. 하나님은 요셉이 겪고 있는 이 상황이 어떤 실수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임을 먼저 분명하게 밝혀주십니다. 요셉이 보던 현실은 수치와 두려움으로 보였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현실은 구원의 계획이 시작되는 그런 자리였던 것이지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미 길을 준비해 두시고 말씀으로 그 의미를 열어주시는 분이심을 이 장면을 통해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가 누구인지를 요셉에게 분명히 알려주시지요. 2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요셉의 삶을 무너뜨리는 것처럼 보였던 이 사건은 사실 온 인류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였던 것이죠. 더 나아가 23절 말씀에서는 이 아이가 임마누엘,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표징으로 오신 분임을 증언합니다.
이 말씀 앞에서 이제 요셉은 자신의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데요. 우리 24절, 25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요셉이 마리아를 데려왔다고 기록을 하지요. 요셉은 그가 처한 이 모든 상황이 다 이해가 되어서 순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자신의 인생을 주님께 맡긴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부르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자신의 삶을 살포시 올려놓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마태복음 1장의 성탄 말씀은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화려한 기적 같은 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이 사건은 한 사람의 인생이 산산이 부서지는 자리에서 시작이 됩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의로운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기 전까지는 자신의 인생의 계획을 접으려 했고 조용히 물러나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무너진 요셉의 그 무너진 자리에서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지요. 그래서 성탄의 사건은 단순히 아기 예수가 태어난 날뿐만이 아니라 성탄은 하나님께서 인간의 가장 연약한 자리, 또 이해할 수 없는 현실, 또 실패처럼 보이는 순간 속으로 직접 주님께서 들어오셔서 자신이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신 그 사건이 바로 성탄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믿음은 내가 지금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 내 계획이 무너진 자리, 더 이상 확신할 수 없는 현실이 하나님의 구원에서 벗어난 증거가 아니라는 것이며, 오히려 그 자리가 하나님의 뜻이 시작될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이 자신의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었을 때에 그의 인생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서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신뢰하며 그분의 뜻 앞에 다시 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탄절은 이미 작년 말에 지나갔지만 다시 마주한 이 성탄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을 다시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며 우리의 무너진 자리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임마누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그러한 믿음의 백성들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시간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88장 우리 1절 찬송 드리시고 기도드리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며 주여 세 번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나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무릎을 꿇고 순종의 마음을 품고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받아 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함께 지고 나아갈 수 있는 능력과 담대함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가운데, 이 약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힘이 들겠지만, 낙심이 되고 눈물이 나는 순간들이 너무나도 많겠지만, 주님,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을 성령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임마누엘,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시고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매 시간마다 주님 느끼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서 우리가 주님 그 능력 가운데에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모든 문제 앞에서 우리가 다 해결해 나가면서 그 고난과 그 눈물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하늘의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백성들, 아름다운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요셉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우리의 너무나도 낙심되는 그 자리일지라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역사를, 일을 시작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들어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들고 눈물 나는 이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의로운 주님의 사람으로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이 찾아올지라도 우리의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이 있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해결하며 말씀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눈물 날 일이 너무나도 많겠지만, 우리가 무너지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겠지만, 우리가 주님 죄 가운데에서 주님 갈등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겠지만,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일하실 그 일하심의 기대를 품고 나아가는 주님의 아름다운 백성들, 아름다운 가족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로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쓰러질지라도 그 자리에 머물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자리를 벅차 다시 일어나 힘차게 주님 뛰어가며 나아갈 수 있는 그 걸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가 분별하며 우리가 주님 죄 가운데로 스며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가운데 주님 스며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 십자가를 품고 이 세상 가운데에 주님 빛과 소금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백성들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한 인간이지만, 우리가 너무나도 나약한 사람이지만, 우리가 주님 죄 가운데 무너지고 또 무너진 그러한 연약한 사람일지라도 우리가 주님 소망을 잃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호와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실 믿음에 나아갈 때에 우리가 그 가운데에 다시 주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깨닫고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을 얻을 수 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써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담대함으로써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으로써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순간순간마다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를 써 주시옵소서. 우리를 쓰일 만한 그릇으로서 주님 써 주시옵소서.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